안녕하세요. 저희 교회는 토요일 아침에 주보가 나와요. 주보의 다음날 성구랑 제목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어제 오늘 강단 성구를 묵상하는데 너무 은혜가 되어졌어요. 살든지 죽든지 나의 몸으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영광을 받은 존재라니. 나에게 사시는 분이 그리스도라니 내가 주인되고 내가 인정받고 싶은 상태에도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길 원한다며 몸부림칠 수 있다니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빌립보서 1장 28절에 바울이 바울의 제자들에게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듣고 싶다고 했어요. 전도자 바울이 제자들에게 듣고 싶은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듣고 싶은 말로 여겨졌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듣고 싶은 말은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나는 어떠한 문제가 와도 상관없다. 평안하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그리스도를 이룬다. 어려움 중에 있던 다윗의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시는구나 알게 되었어요. 이것은 393 중에 앞에 3이잖아요. 요새 바빠서 말씀 집중을 진하게 못할 때도 있는데 하나님은 진하게 집중하지 않았는데도 깊은 묵상을 쏟아주실 때가 있어요. 그때에는 전달할 사람이 있어서 보통 남편에게 전달해야 될 때 쏟아주시더라고요. 다락방을 하게 되면 대상자의 상태가 나에게 먼저 오고 그것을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을 먼저 누리고 증인 되게 하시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올리는 것도 전달할 대상이 있다는 것 같아 기뻐요. 강단 결론의 말씀을 깨닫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하고 나 혼자 깨닫고 누리는 깨달음에서 넘어 깨우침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하셨는데 말씀 성취임을 믿어요. 저는 이것이 4천망대이고 237 치유운동의 시작임을 믿어요. 이번 주 강단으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마무리할게요. 강단과 24시 소통하며 하나님의 초월적 축복을 체험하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잉!